유저들은 이건 망할 수가 없다라고 확신했으나 지금은 림숭이들의 영원한 금쪽이 로보토미 E.G.O::여우비 히스클리프를 사동 기준으로 알아보자. 통칭 여이스라고 불리우며 한때 큰 망치 메르소에 이은 중간 보스의 인격이다. 화려한 모션과 기합소리는 외적으로는 좋다고 평가를 남겼으나 아니 이게 웬걸, 마이너스 코인인데 자꾸 합을 이겨버리는 것이다. 역시 중간 보스 인격이어서 그런 것일까. 하지만 높아진 정신력을 바탕으로 저열해진 코인 위력과 아찔한 딜량, 도저히 삼성이라고는 믿겨지질 않을 딜링. 림숭이들은 웅성대며 이게 과연 삼성이 맞나에 대해 고찰하게 된다. 리말배들은 금쪽이의 연구와 깊은 탐구를 하기 시작하였는데 유레카, 지우넴은 다 생각이 있었다. 핵심은 전투 시작 시 반격을 이용해 자가 침잠을 쌓은 뒤 맞는 것. 넉마를 뒤집어 쓴 거짓골 아니랄까. 멘탈이 망가질수록.